머리가 너무 아프다. 아, 맞다. 나 운전해야 되지? 왜 이러는 거야. 차 오랜만에, 나 오랜만에 운전하는구나. 엄마 아빠 격리 중이라. 처음 와봐. 짱 신기하다. 1층. 1층. 문이 작아. 이렇게 간단한 일을 미루고 있었다니. 어디지? 아, 느리. 엄청 추웠대.
약간 비 맞으면서 걷는 거 아닌가?
그렇지. 뒤 위가 뚫려 있으니까.
와, 개 좋은데?
그 우비도 챙겨오라는데?
그러니까 개 좋은데? 애들 비 맞는 거 보는 거 흔치 않잖아.
엄청 춥대.
아, 근데 걔 옷 갈아입기 힘들겠다. 비 맞았어.
그리고 손이 너무 시려운가 봐. 어제
그런 거 같은데?
패딩. 왜 우린 오픈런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? 열어주세요.
아, 이.
구매 영수증 확인해 주시고, 예, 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이쁘다. 갑자기 딱 그 모르겠어.
근데 얼마 제한이 있어?
물어보자.
네네, 알겠습니다.
요건 거 같아.
요거는 파는 거야.
어, 당연하지. 너무 이쁘잖아, 근데. 근데 연우 때문에.
네, 이쪽으로 오시겠어요? 예, 이렇게.
감사합니다. 아, 네.
영수증만 있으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슈퍼에서 구매한
근데 왜 우리는 이렇게 닫혀있는 걸로 주는 거야?
우와, 봐봐.
저기 활짝 핀 것도 있네.
이거 꽂아놔야지. 피. 뭐 하는 거야? 아침 온 김에 할 일 다 하자고.
저기 저기.
꽂아놓자, 꽃병에.
근데 이거 시들시들한 애들 주는 거 아니야? 상태 안 좋은 애들? 그런 거 같아.
그럴 수도.
수 있는 점 양해해 주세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짠.